나와 겨울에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
겨울에요?
네.
최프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데 퍼팅 연습하라던데?
뭐 퍼터 당연히 해야 되고.
<laughs>
그리고 겨울에 특히나 더 필요한 연습법이 뭐가 있을까요?
비거리?
그렇죠. 일단은 스윙 교정도 교정인데 주로 목적은 거리를 늘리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돼요.
네. 아, 우선 우리가 당장에 필드에 나갈 계획은 없으니까.
뭐 스윙이 나쁘지도 않고 라운딩을 갈 계획이 없으니까 최대한 거리를 늘려놓고 이제 날씨가 풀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나가서 쉽게 공을 멀리 치는 거를 하면 훨씬 좋죠.
네. 네, 제 목표가 원래 제가 잘 평균 한 190 정도 나오고 잘 맞으면 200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근데 내가 2023년 목표가 200에 평균을 200 정도까지 끌어올리고 210에서 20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한 20m밖에 안 느는 건데?
근데 저는 아무리 쳐도 200은 안 넘더라고.
평소에 가지고 있는 화로 치면은 충분한데.
<laughs>
<laughs> 그래서 일단은 공을 칠 건 아니에요.
네.
스윙의 특성 자체가 보면은 우측으로 많이 왔다가 이대로 약간 엎어치는 느낌이잖아요.
네. 맞아요. 많이 나가죠.
다 찍어치는 형태잖아요.
뭐. 네. 네.
그래서 공을 칠 건 아니고 거리 위주로 연습을 많이 시키니까 연습 방법을 하나 가져왔는데 늘 하듯이 체중 이동하고 그리고 던질 건데 몸이 튀어나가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버텨주고 다시 뒤로 돌아와야 돼요.
내 몸은 뒤쪽으로.
응, 몸을 뒤쪽으로 공을 던져야 되니까.
공만 던져 그러면? 네.
처음에 이렇게 좌우로 좀 흔들어 보다가 이제 발도 같이 뛰는 거예요. 뛰고 얘를 왼쪽으로 던질 건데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던질 때 몸이 딸려가면 안 돼요. 버텨줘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오, 저거 부셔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흔들다가 이렇게 던지는 느낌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완벽하게 골프 스윙이랑 비슷하네.
좌우로 흔들면서 무게 좀 느껴보고, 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던지라는 거죠?
던질 때 왼쪽으로 갔다가 뒤로 다시 몸이 버텨주면서 던져줘야 돼요.
이렇게. 네, 알겠어요. 네, 해볼게요. 와, 난 저기까지 가지도 않네.
<laughs> 살짝, 살짝, 다시 좀 더 과감하게, 몸을 더 많이 써서
<laughs> 엉망이에요, 프로님? 살짝 엉망이에요. 알았어. 조금 덜 엉망으로 해볼게요. 아, 더 과감하게. <laughs> 이게 내가 몸을 못 쓰는 거네.
애들이 네, 몸을 못 버티니까 얘들이 놓쳐버리는 거예요.
아,
오, 지금 좀 좋았다. 일단 이거 하는 거 이유 자체가 나와님 상체가 앞으로 임팩트 때 나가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거를 잡아주려고 하는 거예요. 원심력을 이제 구심력으로 축을 잡아놓고 공을 던져야지 채랑 똑같이 던져줘야지 얘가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면서 이제 공이 훨씬 멀리 가는 건데 얘네를 통째로 다 앞으로 나가버리니까 힘 전달도 안 되고 원심력 자체가 없는 느낌인 거예요.
그쵸.
네.
네. 그걸 생각하면서.
네. 아까보다 훨씬 낫다.
아까보다 훨씬 낫죠?
훨씬 낫다.
네. 아, 이게 몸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피드백이 골프채 너무 가벼우니까 그냥 막 휘두르려고 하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이 복근에 힘 진짜 많이 들어가요.
힘 꽉 주고 있어야 돼요.
네.
꽉 주고 있어야 돼요.
클럽을 들고도 한번 해볼게요.
자. 오, 좀 달라졌어.
그래? 달라졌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 87. 지금 헤드스피드 87까지 올라갔다.
오. 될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심장이 막 바운스 바운스 거려 지금 설레가지고.
오케이. 확실히 좀 빨라지긴 했다.
빨라졌어요?
네.
육안으로 보기에도 그래요?
네. 좀 더 해야겠다. 좀 더 해야 돼요.
좀 더 해야 돼.
바로 또 안 되잖아요.
그렇네. 이게 왜 이렇게 풀려버리는 거야, 몸이?
네. 바로 제 공을 또 그렇게 계속 치다가 또 오니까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못 버티고.
똑같이 원래대로.
네. 원래대로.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이게 피드백을 받으려면 꽤 연습을 좀 해야 되겠네.
느낌은 바로 찾을 수 있는데 그거를 또 공 치면 바로 또 사라지는 거예요.
공치면 또 다시 사라지고. 우선 제가 클럽 스피드가 한 84마일?
네.
5마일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근데 우선 오늘은 거리는 크게 사실 변화가 없지만 제 몸이 느끼는 거는 확실히 많이 내가 중심을 잡고 치려고 한다라는 걸 좀 느꼈고, 그다음에 실제로 클럽 스피드가 87, 88까지도 나왔거든요.
네.
<laughs> 힘들어요.
88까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조금만 더 연습을 하면 제가 어떻게 제 중심을 잡고 이 채를 던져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더 몸에 피드백이 더 많이 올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우리 이거 친 지 2분, 3분도 안 됐거든요.
엄청 조금 쳤죠.
네.
네.
저거 저 줄 수 있어요?
저 드릴도, 아?
<laughs>
곤란한, 그건 안 되는데? <laughs> 그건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알려줬던 드릴은 단순히 한두 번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 해줘야 돼요.
네.
왜 그러면 또 한 번 하고 나면은 또 바로 사라지거든요. 공 치면은.
그러니까 바로 이게 풀려버리는 게 너무 신기하네.
네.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연습하고 이제 어떤지 또 알려주세요.
220 나갈 수 있어요?
그건 220은 껌이죠.
아, 진짜로?
220은 쉽지.
진짜로? 아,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제 도전기 잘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히든랩 스튜디오에서 현재 레슨하고 있는 임성민 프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안 쓰신다기보다도 오른쪽을 위주로 한번 써보실게요.
네.
왼쪽 축은 잡혀 있고 스윙을 그대로 휘두른다는 느낌으로.